어르신과 아이들이 함께하는 십시일반 프로그램 다함께 차차차. 강원도동해교육지원청 행복나눔 교육복지사업 지역과 함께하는 봉사활동 프로그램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었는데요. 5월에서부터 11월까지 동해시 관내 3개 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보조금을 지원받아 진행합니다. 지역사회와 어울려 사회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세대 간의 교류를 통해 경로 효친 사상을 되새기는 시간을 갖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여름에는 묵호초 학생들과 토탈 공예를 함께하였습니다. 전통무늬 조명 보따리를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꼬마 도우미와 함께해서 그런지 어르신들이 평소보다 더 적극적이셨습니다. 어르신이 혼자 하기 어려운 건 옆에서 지켜보며 도움을 드리고 칭찬과 격려도 아끼지 않았는데요. 어르신들의 어깨도 으쓱으쓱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부평초, 동호초 학생들과는 원예공예를 해보았습니다. 생모래 테라리움인데요. 색색깔의 모래를 흙과 함께 재활용 투명컵에 담아봅니다. 조심조심 생모래 한 스푼, 그리고 아이들과 어르신의 꿈도 한 스푼 쌓아 올려보고요. 예쁘게 생모래를 쌓아 올리는 어르신들, 자신만의 방법으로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역시 꼬마 도우미의 역할이 큰 시간이었기도 합니다. 귀요미 친구들이 진행 도움을 주고 친절하고 쉽게 설명하니 어르신들도 무척이나 만족해 하셨습니다. 짜잔! 나만의 힐링 다육이 테라리움입니다. 각각의 개성이 담긴 다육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동호초 댄스 신동 친구들의 깜짝 특별 공연도 있었습니다. 일명 동호초 르세라핌. 아이들의 장기자랑에 어르신들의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젊은이 노래지만 아이들의 춤사위에 어르신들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고 누구보다 집중해서 공연을 보셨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십시일반 프로그램이 남아있는데요. 남은 시간도 어르신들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아이들과 함께 잘 진행하겠습니다.